물론 이제 이거보다 더 좋은 명품 임플란트가 뭐 있기는 해요. 있기는 한데 크게 뭐 제가 월등히 뛰어나다 뭐 이렇게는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일치과 김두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임플란트를 상담하실 때 그때 아시면 좋을 것들의 몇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어떤 임플란트로 하실 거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볼 거예요. 어, 일반적으로는 오스템이나 뭐 우리나라에서는 덴티움, 디오, 네오 뭐 이 정도가 자주 듣는 브랜드의 임플란트들인데 어, 그 브랜드마다 조금씩 가격이 다를 거예요. 아마 일반적으로는 오스템이 좀 이렇게 조금은 비싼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, 그거는 또 뭐 치과마다 다 다른 거기 때문에 그 브랜드를 먼저 선택하시면 되고요.
어, 그럼 브랜드는 환자가 선택하는 거예요?
네, 보통 이제 가격 차등을 좀 많이 두는 편입니다. 국산이라고 해서 뭐 외국산보다 국산이 안 좋냐? 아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사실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도 오스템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세계에서 거의 뭐 일, 이 등 하는 수준의 좋은 임플란트가 아닌가. 물론 이제 이거보다 더 좋은 명품 임플란트가 뭐 있기는 해요. 있기는 한데 크게 뭐 제가 월등히 뛰어나다 뭐 이렇게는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임플란트 브랜드를 선택하셨다면 그 다음에는 아마도 이제 뼈이식에 관한 설명을 아마 들으실 텐데, 뼈이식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고 전혀 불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꼭 필요한 경우는 이제 상악동이 많이 이렇게 함기화가 돼서 이렇게 뼈, 지탱해주는 뼈가 엄청 많이 두께 얇을 때, 이럴 때는 뼈이식이 꼭 필요하시고요. 아니면 이제 염증이 좀 많이 발생했었던 치아여가지고 발치를 했는데 그 염증으로 인해서 이미 뼈가 너무 많이 녹아가지고 회복이 잘 되지 않을, 않을 것으로 예상되어질 때, 이럴 때는 이제 뼈이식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그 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들으실 수 있을 텐데요. 에스씨알피 타입이라고 해서 교체가 용이한 타입이 있고, 시멘트 타입이라고 해서 교체는 용이하지 않지만 그래도 심미적으로 조금 더 좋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러면 시멘트 타입은 앞니에 많이 쓰나요?
네네네. 앞니에 거의 많이 쓰고, 어금니 같은 경우는 사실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에스씨알피 타입으로 하시는 거를 좀 권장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나서 위에 이제 보철물이라고 하는데 이제 머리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지르코니아, 피에프엠, 뭐 금, 뭐 골드라고 하, 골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각자의 장단점이 있습니다. 어, 지르코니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크게 단점이 없고요. 피에프엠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그 안쪽에 좀 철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조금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, 금 같은 경우는 아주 훌륭한 재료로서는 제일 훌륭한 재료지만 어, 마찬가지로 이제 금색 때문에 앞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기 어렵겠죠. 어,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쓰는 게 문제가 없지만 문제는 비용이 좀 많이 비싸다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상담하실 때 그 간단하게 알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려 봤는데요. 요새는 뭐 나이 있으신 분들만 임플란트 하시는 게 아니고 또 젊으신 분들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